자, x범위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 코사인 x가 영이 아니다 할 때 다음 예, 방정식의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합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요 방정식을 풀어야 된다라는 거죠. 요 방정식을 풀 건데 뭔가 이제 모양을 좀 바꿔가면서 탄젠트 x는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음, 코사인분의 사인. 그래서 코사인 x분의 사인 x. 아이, 귀찮다. 자, 그래서 탄젠트 x는 코사인분의 사인이고 앞에 사인 곱해져 있고 코사인 빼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코사인을 곱하죠. 그럼 얘는 코사인 약분되면서 사인 제곱 될 거고요. 얘는 코사인을 곱했으니까 코사인 제곱 될 거고요. 는 일 됩니다. 됐죠? 그러면은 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얼마예요? 일이죠. 그러면은 어, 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사인 제곱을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겠습니다. 뭐 이렇게 되겠죠? 어? 좀 이상하지? 우리가 코사인을 곱할 때 여기도 곱해야지. 그렇죠? 여기도 코사인 곱하고 여기도 코사인 곱할 때 여기도 코사인을 곱해야죠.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플러스 일은 영. 그러니까 이 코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마이너스 일은 영. 그러면 이 코사인 x 에, 마이너스 일 코사인 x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래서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거나 마이너스 일이다 하시면 되겠네요. 됐어요? 그러면 코사인 x가 이분의 일이 되게끔 하는 거. 저 범위 안에서. 근데 얘들아 봐봐라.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쵸? 얘가 이분의 일과 만난 x를 구해야 돼. 그래서 구해보면은 육십 도랑 삼백 도야. 근데 그거를 뭐하래? 더하래. 그치? 얘랑 얘랑 더하래. 근데 얘를 알파로 두고 얘를 베타로 둔다라면 알파와 베타의 중점에 뭐가 있어?
여기 뭐 있어요? 코사인 그래프에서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아니 코사인 그래프에서 코사인 그래프에서 여기가 파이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중점 구한 게 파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 두 배 하면 합이 구해지는 거지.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 아니라 삼분의 일이 나왔어. 그러면 코사인이 삼분의 일이 되게끔 하는 x 알아 몰라? 이건 모르잖아. 지금 삼분의 일이라는 값은 특수 값이 아니야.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런 각들을 특수각이라고 불러주고 그 각들에 대응되는 사인, 코사인 값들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삼, 일, 영 이런 값들을 특수값이라고 불러준단 말이야. 근데 삼분의 일은 특수값이 아니잖아. 그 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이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못 구해. 근데 더하래. 못 구하는데 더하래. 이건 그래프의 대칭성 쓰는 거거든요. 돼요? 여기가 삼분의 일이 나왔어도 삼분의 일이랑 만나는 지점, 만나는 지점의 합은 가운데 거 두 배가 된다는 거죠. 되겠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이 되게끔 하는 거. 얼마예요? 파이죠? 그래서 요거 되게끔 하는 거 두 개에다가 요거 되게끔 하는 거 한 개. 총 세 개를 더하면 삼 파이다 하시면 되는 거죠.